아침부터 여기를 왜, 여기가 어딘데 아침부터 여기 쪽으로 부르는 거예요? 여기 대전 아니 대전! 아, 이거 여기가 어디죠? 여기 팁스타운, 여기 왜 온 겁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창업진흥원 원장님이 용문이 형 뵀잖아요.
네네. 아, 만났죠.
용문이 형께서 이제 용명 씨한테 대전 팁스타운에 대해서 좀 파헤쳐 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아니, 본인이 직접 오면 되죠. 아, 용문이 형 참 일 안 하려고 그러네요. 용문이 형, 제발 듣고 계세요. 직접 오면 되잖아요. 오송이랑 대전 20분도 안 걸리는데. 근데 팁스타운 처음 들어보는데 여기 뭐 하는데요?
그거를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면 되나요, 그러면?
네, 들어가시죠.
<laughs> 용문이 형! 크리스마스 트리. 아, 그 이거 어디 회사나 가면 다 있죠. 이것도 트리잖아요, 그죠? 똑같은 트리입니까?
대전 팁스타운에 입주한 기업들이 소망 메시지를 적은 틀이에요.
좋은 취지네요, 이런 거. 이런 거 달면 또 꿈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여기를 가란 얘기죠. 주식회사 JMP 글로벌. 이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오란다가 없네요. 저기 창업 거기는 오란다가 있던데. 자, 여기 오란다가. <laughs> 이거 다 있더라고요. 여기도 있어요. 아, 이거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그러면?
안녕하세요. 초기에 유망한 스타트업을 발굴을 하고 투자만 하는 게 아니고요.
와. 예.
성장 지원을 해서 스타트업의 동반 성장 파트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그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를 이렇게 이제 적극 지원해 주시는 그런 회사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내가 투자한 기업이 만약에 대박이 나면 뭐 하실 거예요?
저희가 투자할 때 대표님들께 한 가지 약속을 받습니다.
오.
대표님 꼭 성공하세요. 그리고 꼭 성공하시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을 exit한 금액을 저희도 그대로 또 조합에 계정해 내겠습니다. 그럼 대표님도 그에 준하는 금액을 내셔서 대표님이 저희의 마중물을 통해서 성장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초기 스타트업들을 위해서 정말로 마중물을 줄 수 있는 자금, 투자 자금을 모아서 저희가 또 사회적인 가치를 좀 실현해보자 라는 말씀들을 드리고 약속을 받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선순환 구조네요.
맞습니다.
그거에 또 투자 받는 금액에 또 다른 거에 또 재투자되고 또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쵸. 이 대전 팁스를 고집한 이유가 있으세요?
살기 좋잖아요.
그쵸, 그쵸.
예, 또 스타트업이 창업을 해서 성공하기도 좋은 여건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네. 아.
대전하면은 기술의 중심, 대덕 연구개발 특구잖아요.
네네네.
예, 창업을 할 때 가장 필요한 게 또 기술 기반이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또 지금 오신 충남대학교, 또 KISED, 그래서 산학연의 우수한 창업 클러스터들이 다 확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지속적인 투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이것도 저는 촬영을 위한 투자라서 요거 예, 요거는 제가 촬영을 위한 투자입니다.
네. 네.
요거 제가 다음은 여기 뭐야? 주식회사 깔라만시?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옷이 이게 뭡니까 지금 회사에서? 회사이시죠? 사장님이세요 혹시?
칼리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재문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의상은 한약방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저희는 <laughs> 신약개발 회사입니다.
아니요, 한약방처럼 전혀 안 보입니다. 아, 신약개발회사예요? 야, 이제 옷이 엄청 특이하시. 이게 이 상태면은 지금 자연인이다 촬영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염도 장난이 아니신데 지금. 이게 제약회사라고 그랬죠?
예, 맞습니다.
그 제약회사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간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칼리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재문입니다.
아, 최재문 선생님.
예.
이 제약, 이 회사를 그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저희는 파마코넷이라는 신약 개발 클라우드 플랫폼을 론칭하기 위해서 열심히 코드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저 사장님, 저거를 못 외워서 지금 들고 있어야 됩니까, 직원이? <laughs> 아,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려고. 지금 좀 이제 이미 들킨 상황인데 좀 앞으로 오세요. 잘 안 보여요. 눈이 나도 안 보이는데. 자, 레디 액션.
저희는 파마코넷이라는 신약 설계 클라우드 서비스를 론칭하기 위해서 열심히 코드 개발을 하고 있는 바이오 ICT 융합 기업입니다.
네. 아.
현재 저희 플랫폼에서 발굴된 항코로나 바이러스 약물을 실제 세포 실험 중이고요.
오.
미래 팬데믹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항바이러스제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거 공통 질문인데 여기서 대박 나면은 이 칼리시를 대기업에 팔겠다. 아니면은 내가 이거를 키워서 우리 같이 했던 우리 스타트업 제품 이 친구들과 평생 가겠다. 하나, 둘, 셋.
평생 가겠다.
여보세요? 예, 저 인데요. 요 칼리시 한 1,000억에 팔아서 우리 직원들 50억씩 주면 어떨까요?
<laughs>
엔트, 주식회사 엔트. 아, 자, 여기가 엔트입니까?
네, 여기 엔트입니다.
자, 근데 여기 대표가 누구예요? 사장님이?
접니다.
어, 진짜요?
네.
대표라고요?
네. <laughs> 어쩌다 보니까
잠깐만, 근데 몇 년생이신지 물어봐도 되나요, 제가?
아, 저 94년생입니다.
아, 94년생. 잠깐만, 94년생이면 미국 월드컵 때 태어나셨네요? 야, 여기 몇 살이세요, 여기는?
저는 84년생.
84년생. 대표가 94인데 <laughs> 저기.
와, 근데 여기 뭐 하는 회사예요? 근데 이렇게 젊으신 분이 계시네?
아, 네. 저희는 이제 바이오나 나노 화학 분야 연구원들을 위한 연구 데이터 통합 기록 관리 솔루션 랩노트를 만드는 회사인데 혹시 이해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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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전혀 이해 못했어요. 통합 솔루션까지도 어떻게 알아볼까 했는데.
아, 네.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혹시 요리 좋아하시나요?
네. 요리 좋아합니다.
아, 네. 그럼 요리법이 엄청 중요하죠.
그렇죠. 레시피가 있어야 되죠.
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근데 이 실험도 비슷합니다.
예.
실험은 사실 훨씬 더 복잡하죠. 그런 부분들이 잘 안 적혀 있으면 연구원들이 뭐 실험을 하거나 하실 때 굉장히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 기록, 그 요리 레시피 같은 실험 방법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또 잘 다른 연구원들과 공유할 수 있게 만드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거는 제 아이디어인데 여기 앞에다가 ant니까 개미 한 80마리를. 안녕하세요. 무슨 팀입니까, 그러면 여기는?
아, 네, 저희는 팁스타운 운영팀입니다.
네.
여기 팁스타운을 운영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팁스타운 운영이에요?
네.
아, 그럼 우리 여기 대전 팁스타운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이게 창업자들이 서울에서만 좀 활동하기 좋다고 거기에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대전에는 이런 지역에는 창업기업들이 활동한 공간, 그리고 투자자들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창업진흥원에서 직영으로 대전의 상징적으로 팁스타운을 건물을 세워서 여기 이제 창업기업과 투자기관 그리고 저희가 함께 부대끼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와, 그렇구나. 아, 그럼 대전 팁스타운은 대전 기업들만 들어와 있는 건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단은 대전에 본사를 두거나 부설연구소를 둬서 대전을 본거지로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집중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장점은 여기가 충남대 안에 있고 바로 옆으로 가면 카이스트예요.
네. 네. 아, 이 옆으로요?
네, 그러니까 브레인들이 국립대 충남대가 브레인도 많고 카이스트 브레인도 많고 그리고 과학연구단지가 좀 많이 밀집돼 있거든요.
오. 네. 그쵸. 뭐 어떤 이 팁스타운 이제 대전 자리가 주변에 어떤 인프라라든가 뭐 이런 게 굉장히 형성이 잘 돼 있어서 여기만의 또 장점이 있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이 팁스타운에 도운 기업들을 조금 더 원활하게, 조금 더 어떻게 하면은 또 불편이라든가 이런 또 단점을 해소할 수 있고, 이 원활한 환경에서 이 좋은 제품이라든가 좋은 기업, 좋음을 참 만들 수 있게 도움을 주신 분들이네요.
맞아요.
자, 팁스타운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이야, 오, 여기 탁구! 야, 여기 탁구장도 있네요.
네, 여기는 6층의 옥상정원이라는 곳인데 한번 둘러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 야, 이런 데서 또 일하다가 또 지치면 힐링을 할 수 있잖아요. 야, 이거 오락기도 있고, 야, 여기. 오!
오.
보셨죠? 이게잖아요. KO잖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저희가 준비한 게임도 한번 이겨보실지 한번.
예. 뭔데요?
이제 오늘 탁구 내기를 준비를 했어요.
아, 탁구.
딱밤 내기.
오케이. 누구랑 해요, 그러면?
자, 들어와 주세요.
이야, 잠깐만, 아까 그 대표, 엔트 대표님 아니에요? 졌다. 제가 맞도록 하겠습니다.
아프게 때리는 건가요?
나 아프게 때리면 안 돼요. 이마 까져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네네.
여기는 무슨, 뭐 어떤 것을 또 이렇게 만드는 회사입니까?
저희는 그 발달장애 아동 등을 위해서 그동안은 일단 무게추 같은 걸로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주었었는데 저희는 공기 압박을 통해 가지고 아이들에게 편안한 안정감을 주는 조끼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네네. 예. 아, 이게 그 조끼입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아, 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네네.
오. 우와! 야. 손이었구나. 깜짝이야.
<laughs>
나 손 아닌 줄 알았잖아요. 여기 압박이 되네요.
네네네.
이렇게 공기를 주입하면은 약간 어떤 그 장애물이나 이런 데 다칠 때도 약간 좀 좋겠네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또한 이제 저희가 지금은 아직 개발 단계이지만요.
네. 네네네.
이번에 이제 CES에 가서 저희가 이제 저희 이제 다음 제품 아무래도 이제 센서를 이용해서 아이들의 위치라든지 그다음에 아이들의 심박수라든지 스트레스를 측정해서 저희가 이런 손펌프가 아닌 자동으로 이제 구현되고, 네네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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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보통 이 떼면 바로 바람 들어가는 거, 그죠?
이제 그리고 아예 심리 상태에 의해서 저절로 불었다가 바람이 빠지는 이제 그런 제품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예, 또 이렇게 좋은 제품이랑 또 좋은 이런 아이디어를 해서 많은 분들에게 널리 이렇게 이롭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더 잘 나가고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예, 예. 자, 돌봄 드림 갖고 그 다음 회사 어디죠? 주식회사 스파이더 코어. 스파이더 뱀 아닙니까? 뱀의 코어, 컴퓨터의 코어야, 듀얼 코어. 뱀, 아, 거미예요?
거미.
개미 아니에요? 와, 여기는 그 거미처럼 그물망처럼 막 엮여 있네요. 앉아 있는 사람들이. 여기가 어떤 스파이더 코어, 이게 어떤 기업입니까?
네네. 아, 여기 저희는 이제 인공지능 기술 기반의 이제 신약 개발 회사이고요.
신약?
네네.
야, 그 저 뭐야, 화이자나 모더나 이런 거 만드는 것처럼?
아, 네.
오.
화이자나 모더나가 이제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럼 지금 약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신약을?
네. 그런 이제 신약 개발 후보 물질을 이제 도출하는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질병이라는 게 잘못된 단백질이 발현돼가지고 그게 질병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 단백질 자체에다가 이제 공격을 해서 없애주는 게 이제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쵸. 예. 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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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 약은 이제 3D 구조이기 때문에 사실 이 질병의 원인을 알더라도 접근이 어려워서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거는 그 RNA, 예, 단백질이 되려면은 DNA가 RNA, 그리고 RNA가 단백질로 <laughs> 변하게 되는데 잘못된 단백질로 바뀌는 그런 RNA를 목표로 하는 이제 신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야, 근데 이게 다, 야, 이거 보시면 다 영어로 돼가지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거? 영어 다 할 줄 아세요? 영어 할 줄 아신 분?
스파이더 뱀 아닙니까? 뱀 우리 팀장님이시잖아요.
아, 네, 뭐.
우리 저 기업 그래도 자랑 한번 해주시죠. 우리 여기 스파이더 코어.
세상에 앞으로 발현될 모든 바이러스 혹은 질병들 저희가 다 잡아내겠습니다.
이야. 알겠습니다. 고생 좀 해주십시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용명 씨 오늘 팁스타운에 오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오늘 오전부터 이 팁스타운 돌아다녔지 않습니까? 말도 안 나네. 이 팁스타운을 돌아다녔는데 안에 정말 열정이 가득하고 이 우리나라 스타트업, 이 스타트업 기업에 큰 그냥 아주 획을 그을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거 뭐야, 아까 그 누구였죠? 용문형? 용문형이 지금 바빠서 못 오시는데 제가 왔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에 팁스타운의 투자자, 그 다음에 창업자분들이 서로 골고루 이렇게 섞여가지고 서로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어서 용문형이 굳이 오셔가지고 검사 안 해도 됩니다. 예, 우리 팁스타운 창업자 그리고 투자자들 앞으로 2022년 임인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